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교과서 사십사 쪽부터 해서 교과서 오십일 쪽까지의 뭐 이미 했었던 곱셈과 나눗셈 부분인데 안 풀어봤던 문제를 같이 풀어보고요. 그리고 중간에 있는 몇 가지 법칙에 대해서, 뭐 지금 보이죠? 이 법칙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오늘 수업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법칙을 먼저 공부하고 난 다음에 교과서 문제들을 같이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합시다. 자, 일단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분배 법칙 이 세 가지 법칙이 나옵니다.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같은 경우는 덧셈에서도 한번 나온 적이 있었죠. 교환이 말 그대로 바꾸는 거, 결합은 묶는 거, 결, 괄호로서 묶는 걸 결합 법칙이라고 덧셈에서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교환 법칙. 뭐 단적인 예로 그냥 문자로서 써봤습니다. A 곱하기 B라는 녀석은 뭐 B 곱하기 A와 같다. 즉 A와 B의 위치를 바꾸어도 뭐 두 개는 똑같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이 곱하기 삼이나 삼 곱하기 이나 어떻습니까? 이를 먼저, 삼을 나중에, 삼을 먼저, 이를 나중에 한 거, 결국 위치를 바꿔봤자 같다라는 거죠. 이게 결합 법칙이었습니다. 아, 교환 법칙이었습니다. 자, 그럼 결합 법칙은 뭐냐? 괄호로서 묶는 것을 얘기합니다. 즉 먼저 계산을 해야 될 것을 정해주는 게 되는 거죠. 괄호의 의미가 괄호 안을 우리가 보통 계산할 때 먼저 계산을 하잖아요. 즉 요렇게 먼저 계산, 우선순위를 매겼을 때도 어느 걸 먼저 계산을 하느냐 상관없다라는 거죠. 즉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있었을 때 이하고 삼을 먼저 곱한 후에 사를 곱하는 거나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라고 했을 때 삼과 사를 먼저 곱한 후에 이를 곱하는 거는 어떻다? 같다라는 거죠. 실제 계산을 해보면 이, 삼은 육, 육, 사, 이십사잖아요. 삼, 사, 십이. 이 곱하기 십이는 이십사요. 그럼 똑같다라는 거죠. 즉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을 때 어느 걸 먼저, 먼저 계산을 해도 똑같다라는 거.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 곱하기와 나누기가 섞여 있을 때, 즉 뭐 이 곱하기 삼 나누기 사라고 한 거랑, 그래서 요렇게 계산을 하는 거랑요. 아니면 이 곱하기 삼 나누기 사라고 해서 이렇게 먼저 계산을 하는 거랑, 이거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즉 곱하기와 나누기가 섞여 있는 경우에는 이런 결합 법칙을 쓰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곱하기와 나누기가 섞였을 때는 무조건 앞에서부터, 앞에 있는 곱하기 먼저, 그 다음 나누기, 이런 순서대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이걸 만약에 어떻게 이걸 곱하기로 바꾸게 된다면요, 그러면 이제 상관없는 거죠. 전부 곱하기니까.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의 제일 중요한 겁니다. 뭐 교환 결합은 뭐 할 필요도 없고요. 오늘은 얘죠. 어, 지금 중간에 선생님 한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잠깐 끊었습니다. 자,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요 분배 법칙. 그러면 분배 법칙이 뭐냐? 분배가 뭡니까? 분배. 나누어 주는 게 분배죠. 자, 잘 보시면은요, 괄호 안에 더하기, 즉 B와 C가 더해져 있는 상태고 괄호 밖에 A가 곱해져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분배가 뭐냐? 괄호 밖에 있는 이 곱해져 있는 A를 어떻게? 괄호 안쪽에 있는 B와 C에게 분배해 주겠다. 즉 나누어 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B에게 괄호 밖에 있는 A와 곱하기를 나누어 주면서 A 곱하기 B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C에게 괄호 밖에 있는 똑같이 A 곱하기 B를 나누어 주면서 A 곱하기 C가 되는, 되는 거죠. 그러면 중간에 있는 이 플러스는 뭐냐? 요 녀석이 그대로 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요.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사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괄호 밖에 있는 이 이 곱하기를 어떻게? 괄호 안쪽에 있는 삼과 사에게 분배해 주겠다. 그러면 이렇게 분배가 되어지면 이 곱하기 삼이 되는 거고, 이렇게 분배가 되어지면 이 곱하기 사가 되는 거죠. 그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플러스가 있는 거죠. 그럼 실제로 이렇게 계산한 거랑 이렇게 계산한 거랑 같은지 다른지 한번 비교해 봅시다. 일단 괄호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은 괄호부터 계산을 해야죠. 그럼 삼 더하기 사, 칠. 거기에다가 이를 곱하면 얼마? 십사가 되겠네요. 그럼 얘는요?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 있으면 뭐부터? 곱하기와 곱하기 요거 두 개를 먼저 계산을 해야죠. 그럼 이 곱하기 삼, 육, 이 곱하기 사, 팔. 그거 두 개를 더해라. 얼마? 십사요. 똑같다라는 거죠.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이 복잡한 계산을 하게 될 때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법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중요하다. 자, 두 번째인데요. 똑같습니다. 뭐 얘는 이번에는 괄호 뒤에 곱하기가 있습니다. 그럼 얘를 어떻게 하겠다? 똑같이 괄호 안에다가 이렇게 분배해 주겠다. 그래서 A에게 곱하기 C를 분배해 주면서 A 곱하기 C, B에게도 곱하기 C를 분배해 주면서 B 곱하기 C, 가운데 뭐? 플러스요. 자, 근데 주의해야 될 거 뭐? 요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A 더하기 B 곱하기 C라고 해봅시다. 그럼 얘를 분배를 해서 A 더하기 B 요렇게 분배하고 요렇게 분배하는 거죠. A 더하기 C 그 사이 곱하기가 되는 거죠. 지금 똑같은 방법대로 분배했잖아요. 더하기를 B와 C에게 두고 가운데 곱하기 그대로 쓰고, 그러면 얘랑 얘랑 계산하면 똑같은 아이냐? 얘는 다르다라는 거죠. 자, 차이점이 뭘까요? 위는 똑같은데 밑은 다르다. 차이점이 뭔가요? 부호가 차이점이 있는 거죠. 어떤? 곱하기, 더하기, 더하기, 곱하기. 자, 분배 법칙을 쓸 때는 어떤 경우에만 쓸 수 있다? 곱하기일 때만. 즉 괄호 밖에 있는 녀석이 곱하기일 때만 괄호 안으로 분배시켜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더하기는 어떻게? 분배 못 시킨다라는 거죠. 실제로 얘는 계산을 해보면 A 더하기 B 곱하기 C 먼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B 곱하기 C 그냥 이거랑 똑같은 거죠. 괄호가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계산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분배 법칙 주의해야 될 거 뭐? 괄호 밖에 곱하기가 되어 있다라면 괄호 안으로 나누어 줄 수 있다. 즉 괄호 안으로 나누어지면서 뭐가? 이 괄호가 없어져 버린다라는 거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교과서에 있는 문제를 모조리 다 해결을 합시다. 일단 사십오 쪽의 문제 일 번은요, 저번에 했고요.
그래서 넘겨서 뭐 문제 이 번, 사십육 쪽의 문제 이 번. 뭐 지금 한번 풀어봅시다. 일시정지하시고 한번 풀어보십시오. <clears throat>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같이 내가 푼 게 제대로 풀었는지 아니면 잘못 풀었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자, 이와 같은 문제 전부 다 뭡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 점 칠 곱하기 플러스 오. 즉 세 개의 숫자를 다 곱하라는 거죠. 물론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곱해도 상관없습니다. 요거 두 개 먼저 곱하고 그 나온 결과값을 다시 뒤에 있는 숫자랑 곱해서 얼마다 라고 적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앞에서 뭘 배웠다? 세 가지 법칙. 요거 세 개 배웠다라는 거죠. 그럼 요거 세 개 무엇을 한번 이용해서 교환 법칙을 이용해서 얘하고 얘를 위치를 한번 바꿔보자라는 거죠. 그 이유는 보시면 압니다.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 있는 요거 두 개를 먼저 계산하겠다라는 거죠. 뭐 여기서 결합 법칙까지 사용을 해주면 먼저 사용, 먼저 곱하겠다 결합 법칙인 거죠. 요거 두 개 곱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오, 마이너스 플러스 곱해지니까 부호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숫자 십, 마이너스 십과 얼마? 플러스 삼 점 칠을 곱하면 된다는 거죠. 그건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플러스 곱해지는 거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십 곱하기 삼 점 칠, 십이니까 소수점 한 개 뒤로 밀어내는 거죠. 삼십칠. 즉 이하고 삼 점 칠을 곱한 숫자에다가 다시 오를 곱하는 그 복잡한 계산 말고 어떻게? 위치를 한 번만 바꿔줌으로 인해서 십과 삼 점 칠만 곱하면 되는 좀 간단한 계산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물론 이런 교환 법칙을 모른다라고 해서 문제를 못 푸는 건 아닙니다. 좀 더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자, 얘도 한번 봅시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요거 두 개의 위치를 바꿔줄 겁니다. 그 이유는 보면 알겠죠. 왜 바꿔주는가. 이게 바꿔주는 이유를 나는 아무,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은요, 그냥 하십시오. 나중에 하다 보면 왜 바꿔야 되는지가 눈에 보이게 될 겁니다. 뭐 저도 처음부터 이거를 알고 바꿨겠습니까? 계산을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계산하면 좀 더 편리하겠구나라는 게 눈에 보이니까 바꾸는 거죠. 아시겠죠? 수학은 연습입니다. 자, 그러면 얘하고 얘를 먼저 곱합시다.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점 오인데 이 점 오 곱하기 사 얼마인지 아시나요? 사, 오, 이십, 사, 이, 팔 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소수점 이렇게 내려오니까 십 점 영이죠. 십 점 영은 얼마? 그냥 십이죠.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삼. 그러면 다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서 플러스로 바뀔 거고, 어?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얼마? 일분의 육. 그냥 육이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자, 문제 삼 번입니다. 문제 삼 번도 일시정지하시고 풀어보십시오. 자, 문제 삼 번 시작해 봅시다. 음, 얘는 어떻게 풀면 더 좋을까요? 결합법칙? 분배법칙? 얘는 분배법칙은 아니죠. 좀 곱하기밖에 없으니까. 곱하기와 더하기가 나와 있을 때 분배법칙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음, 얘는 그냥 요거 먼저 요렇게 결합을 해서 요거 두 개 먼저 풀면 되겠네요. 그 다음 그러면 먼저 곱해봅시다. 얼마인가? 일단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곱해지면 얼마? 마이너스 십, 영 점 이와 요거 계산할 수 있나요? 근데 삼, 이, 육, 육 점 영이죠. 육 점 영 결국 육이잖아요.
이거 안 되시는 분 초등학교 때 수학 시간에 엄청 노신, 노신 거죠. 자, 그러면 이거 곱하면 얼마입니까? 일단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일 점 사 곱하기 육입니다. 육, 사, 이십사, 육, 일은 육, 팔 점 사네요. 그러면 두 번째 얘는요. 얘는 요거 두 개의 위치를 한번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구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자, 그럼 앞에 거 두 개 먼저 계산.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얼마? 플러스. 어, 약분. 요거 때문에 위치를 바꾼 거죠. 이, 이 약분시켜주려고. 그럼 요거 녀석, 요 녀석 곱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곱해지면 얼마? 마이너스. 어, 또 약분이 되네요. 일, 삼. 물론 이 상태에서 바로 약분시켜도 상관없습니다. 전부 다 곱하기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다 약분시킨 다음에 계산해도 상관없습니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 곱하기 삼, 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번에는 뭐가 들어가 있다? 거듭제곱이 들어가 있다. 자, 거듭제곱이 들어가 있는 식은 제일 먼저 뭐부터 계산을 해야 된다? 거듭제곱부터. 그럼 마이너스 오의 제곱부터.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뭡니까? 제곱이 요거 전체를 두 번 곱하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가 되어서 얼마? 플러스 이십오가 되는 거죠. 즉 얘가 얼마? 플러스 이십오요. 거기에 얼마? 마이너스 이를 곱하라. 그럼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플러스 곱해지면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십오, 오십이 되는 거죠. 자, 얘는 세제곱입니다. 세제곱이요. 그럼 얘부터 먼저 계산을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몇 번 곱한다? 세 번 곱한다. 이요, 이요. 그러면 마이너스가 총 몇 번? 세 번 곱해지니까 부호 마이너스. 뭐 약분이 안 되죠. 그러면 분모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팔분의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십칠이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팔분의 이십칠이 되는 거고 거기에 얼마? 마이너스 팔을 곱해라 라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지니까 플러스. 어? 약분되네요. 그러면 얼마? 이해되시죠? 안 되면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또 한 장을 넘겨서 문제 사 번. 지금 일시정지하시고 한번. 얘는 이제 보면 곱하기, 괄호 안에 더하기가 있으니까 뭐 이용해서 풀자? 분배법칙 이용해서 풀자. 한번 풀어보십시오. 일시정지하시고요.